일주일째 스마일시티에서 도둑단에 의한 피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.
큰일이네.
얘들아, 엄마 왔다.
어? 어?
<laughs>
아, 아,
어, 엄마, 왜 그래요?
어, 도둑 잡으려고 밤새 잠복 근무를 했거든. 아휴, 며칠 동안 잠을 못 잤더니 엄마 너무 피곤해. 미안.
이게 다 다네꺼 도둑단 때문이야.
무슨 방법이 없을까?
도둑이라면 나 트윈블레이드가 전문이지.
어?
사건 기록을 보니 다음은 여기가 확실해.
<laughs> 이곳은 다네꺼 도둑단이 접수한다.
대장, 물건들은 다 챙겼습니다.
<laughs> 좋아, 이제 이 도시의 보물들은 다 내 거야.
나왔다. 어서 변신시켜줘.
응! 트윈 블레이드!
어? 어? 오, 다 내 거!
어, 어, 어!
됐어. 가자.
어, 어, 내 브이워치! 야! 아, 아, 브이워치를 빼앗겼어.
거기 서라!
아니, 막다른 곳인데 어디로 갔지?
숨을 곳은 없다. 땅속으로 꺼진 게 아니라면 갈 곳은 단 하나뿐이다. 하늘에서 내려다보는 정의의 눈! 어디? 지금부터 모두 나의 지시에 따라라!
뭐라고? 우리가 왜 그래야 해?
너희들 또 팔짱 끼고 싶어?
아, 알았어. 하면 되잖아, 하면.
도둑들이 건물 위를 뛰어서 도주 중이다. 소방차는 신속하게 경찰차와 구급차를 건물 위로 투입시켜라.